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름 제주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서쪽 해변의 명소를 추천해 드릴게요. 바로 아름다운 제주 서쪽에 위치한 곽지해수욕장인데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이곳의 인기 비결은 바로 아름다운 모래와 탁 트인 바다 덕분이죠. 가족들끼리 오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아요. 왜냐하면 부드러운 모래와 얕은 수심 덕분에 어린이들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거든요. 제주의 숨겨진 보석 같은 이곳 곽지해수욕장은 여름의 추억을 만들기에 완벽한 장소랍니다. 물놀이 후에는 근처의 카페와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와 휴식을 즐길 수 있어요. 해가 지는 곽지해수욕장의 모습은 정말 아름답답니다. 노을과 함께 산책하며 추억은 잊지 못할 거예요. 또 한 가지 장점으로는 과물 노천탕, 시원한 야외 노천탕과 야영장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. 여름 제주 여행에서 진정한 휴식을 찾는다면 곽지해수욕장을 꼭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애월 한담 산책로와 연결되어 있다 보니 여행 코스로도 좋죠. 이번 여름 여행의 시작을 곽지해수욕장에서 만들어 보세요.